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에 걸쳐 모다모다와 식약처 간의 장기간 공방을 야기시켰던 원 투 포 트리하이드록시벤젠, 일명 티에이치비의 안전성 이슈, 전체 샴푸 시장의 십 퍼센트를 돌파했던 새치케어 샴푸의 돌풍을 일으켰던 모다모다의 프로체인지 샴푸, 그리고 그 샴푸의 자연갈변 핵심 성분이었던 티에이치비는 그 안전성 논란으로 식약처와 모다모다 간의 약 일 년이 넘는 치열한 공방을 가져왔던 성분이었습니다. 식약처의 제품 판매 중단 조치에 대해 행정법원과 규제개혁위원회가 모다모다의 손을 들어줌으로써 안전성 결과가 최종 나올 때까지 제품 판매가 지속되었었는데요. 지루하게 기다렸던 그 결론이 드디어 발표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일 식약처는 보도자료를 통해 티에이치비를 화장품 사용 금지 원료로 지정하고 금지 목록에 추가하기 위해 화장품 안전 기준 등에 관한 규정을 개정한다고 밝혔습니다. 규제개혁위원회의 개선 권고로 만들어진 화장품 원료 안전성 검증위원회는 티에이치비에 대한 국내외 독성 자료, 식약처가 제출한 자료, 해당 기업이 제출한 자료 등을 종합 검토한 결과 티에이치비의 유전독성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최종 결론을 도출하고 식약처로 안전성 검증 보고서를 제출하였습니다. 한편 이에 대해 모다모다의 명확한 입장은 무엇일까요? 궁금합니다. 현재 티에이치비를 배제한 제로 그레이 샴푸를 새롭게 런칭한 모다모다. 하지만 그 전에 THB 함유 샴푸를 사용한 소비자에게는 어떤 입장을 밝힐지 궁금합니다.